속성간 제약 규칙에 관한 기능 소개입니다. 속성간 제약 규칙이라고 하면 속성의 값이 null값 또는 not null값 또는 특정 값을 보유했을 때 그에 따라서 화면에 대한 이동 또는 화면을 다양하게 제시하고자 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기능입니다. 이것을 먼저 화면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 법인 개인 구분이 개인일 때에는 개인 거래처, 또 법인일 때에는 이 값을 국내 거래처, 그리고 사원일 경우에는 담당자명은 hidden으로 숨기고자 하는 이러한 니즈가 있을 경우에 저희가 그동안 사용한 기능은 요 법인 개인이라는 속성을 enum으로 정의를 하고 그 enum 값에 대한 constraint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가 enum 유형이 아닌 다른 값, 예를 들어서 코드 유형이라든가 또는 boolean 이런 유형까지도 억지로 enum 값으로 정의를 해서 정의를 해왔는데 이번에 새로 속성 간 제약 규칙을 적용을 하면 enum 값이 아닌 경우에도 이러한 화면에 대한 변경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화번호가 값이 없을 때에는 이메일 주소를 반드시 입력을 해야 한다거나 또는 없을 때에는 주소를 입력을 하기 위해서 화면을 제시를 해야 한다거나 이러한 조정이 가능하고, 또 전화번호가 02-123-1234인 경우에는 이동 전화가 자동으로 특정 값을 정의를 하고 뭐 이메일 주소를 없앤다거나 이러한 화면의 조정이 가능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셨듯이 값 유형이 존재하거나 또는 없거나 또는 특정 값을 가지거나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고, 그 변경하는 값은 이런 식으로 기본값 또는 특정 값을 뭐 숨긴다든지 필수 값으로 한다든지 optional로 한다든지 이러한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에 대한 설정하는 화면은 속성 관리 화면에서 화면 변경의 기준이 되고자 하는 필드를 선택하시고 이 변경 화면에서 이 하단부에 있는 속성 간 제약 규칙 탭에서 정의가 가능합니다. 몇 가지 제가 정의를 해놨는데 추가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속성 값이 지금 선택되어 있는 이 법인 개인 구분 값이 만약에 있다면 뭐를 해라, 또는 없다면 뭐를 해라, 또는 특정하게 지정된 값이면 뭐를 해라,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됩니다. 지정값인 경우에는 속성 값을 요 값이 003인 경우에는 요 제약받을 대상이 속성 또는 세그먼트 어떤 레벨로 지정을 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0031 경우에는 속성 중에서 조정 계정이라는 속성을 개선 값을 디폴트로 뭘 할 것이냐, 요 필드를 숨길 것이냐, 필수로 할 것이냐, 필수인 것을 옵션으로 할 것이냐, 단순히 read only로 조회만 가능하게 할 것이냐, 그리고 이거를 숨겨져 있는 것을 보이게 할 것이냐, 그리고 possible value 값들을 몇몇 개 값으로 입력을 제한할 것이냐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default value로 한다라고 하면은 뒤에 제약값은 000123다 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hide다 라고 하면은 여기는 입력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약값을 입력하는 경우에는 디폴트 값하고 possible value 두 개의 경우에 입력을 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정 계정 0003일 때에는 possible value를 입력 가능 값을 A 또는 B만 가능하다 라고 하면 콤마로 구분을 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0003일 때에는 조정 계정은 A, B 두 개만 나올 것이고 디폴트 값으로 A라고 찍혀 나올 것입니다. 만약에 디폴트 값을 없이 하시려면 앞을 없이 비우고 A 또는 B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속성에 대한 지정 값이고, 만약에 이 값이 없을 때에는 세그먼트를 조정하고 싶다 하실 때에는 세그먼트로 하시고, 대상 조정을 할 segment를 선택합니다. Segment일 때는 할 수 있는 제약은 hide하고 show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값이 뭐라도 있으면 뭐 해라, 없을 때는 뭐 해라, 특정한 값이 뭐일 때는 숨겨라 또는 보여라, 이 정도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설정을 통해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렇게 화면에 대한 것을 자연스럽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